약은 증상만 줄여줄 뿐입니다. 이것이 제가 평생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내린 솔직한 결론입니다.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매일 먹는 음식만큼 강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단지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이야기 하나를 하려 합니다. 혹시 이런 적 있으십니까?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가슴이 조여오고 숨이 턱 막히는 느낌. 어느 날부턴가 자꾸 단어가 생각나지 않고 어제 했던 일을 잊어버리는 순간이 늘어납니다. 피곤해서 그런가 하고 넘기셨다면 이제는 다르게 보셔야 합니다. 해마다 우리나라에서 십오만 명이 새로운 뇌경색에 걸립니다. 그중 칠십이 퍼센트는 아무런 예고 없이 쓰러집니다. 그들은 어제까지 웃고 이야기하며 계획을 세우고 있었지만 그 순간 몸속에서는 침묵의 시한폭탄이 작동 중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저 기다리는 수밖에 없을까요? 아닙니다. 오늘 저는 그 침묵의 살인자를 멈출 수 있었던 세 사람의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공통적으로 실천한 단순하지만 강력한 건강 습관, 바로 세 가지 과일의 비밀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도 지금 이 순간부터 되돌릴 수 있습니다. 단, 지금 바로 시작하신다면 말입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는 먼저 적의 정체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뇌경색은 갑자기 오는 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 비극은 오랜 시간 조용히 준비되어 온 결과입니다. 우리의 혈관은 나이를 먹는 것 이상으로 훨씬 빠르게 그리고 깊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육십 세 이상 성인 중 팔 명 중 일 명은 이미 혈관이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정도 더 노화되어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겉모습은 육십 세일지 몰라도 혈관은 칠십팔 세처럼 낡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차이가 바로 갑작스러운 쓰러짐, 갑작스러운 말 잇지 못함, 한쪽 팔과 다리에 힘 빠짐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특히 뇌혈관은 더욱 위태롭습니다. 심장의 혈관이 고속도로라면 뇌혈관은 낭떠러지에 걸린 오솔길과도 같습니다. 좁고 약해서 작은 실수 하나, 작은 막힘 하나가 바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 무서운 건 이 모든 파괴가 아무런 통증 없이, 아무런 경고 없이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 침묵이 사람들을 방심하게 만들고 손쓸 시간조차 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증상이 없다고 해서 안전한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지금 이 글을 보고 있는 당신의 혈관에서도 이미 보이지 않는 균열이 시작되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을 먹고 정기검진을 기다리는 것으로 충분할까요? 아닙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세 사람의 이야기는 이 질문에 대한 가장 강력한 대답이 될 것입니다. 그들은 위기의 순간에서 기적처럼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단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세 가지 과일로 만든 작지만 강력한 습관이었습니다. 그 첫 번째 주인공은 올해 예순두 살이 된 이수진 씨입니다. 그녀는 저를 찾아왔을 때 얼굴에 깊은 불안이 묻어 있었습니다. 잦은 두통과 마치 땅이 흔들리는 듯한 어지럼증, 그리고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턱 막히는 증상에 매일을 힘겹게 버티고 있었던 겁니다. 선생님, 요즘 기억력도 눈에 띄게 떨어졌어요. 치매 초기 아닐까봐 너무 무서워요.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엠알아이 결과는 우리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뇌혈관 여러 부위가 좁아져 있었고 경동맥 초음파는 그녀의 혈관 나이가 실제보다 무려 십팔 년 이상 앞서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수진 씨의 몸속에서는 이미 조용한 붕괴가 시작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녀에게 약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지금부터 삶 전체를 바꿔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세 번, 세 가지 과일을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부터 시작하자고 했습니다. 사 개월이 지나 그녀는 다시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때의 그녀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두통이 거의 사라졌어요. 기억력도 예전처럼 돌아왔고 아침마다 머리가 맑아요. 밤에는 푹 자고 낮에는 힘이 넘쳐요. 그녀는 그렇게 작은 실천 하나로 삶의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자신을 믿고 꾸준히 행동했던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이수진이 아니었습니다. 이수진 씨가 보여준 변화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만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오십 대 중반의 박철미 씨입니다. 그는 회사에서 받은 정기건강검진 결과지를 손에 들고 떨리는 마음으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뇌경색 위험이 높다고 했습니다. 정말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전 절벽 끝에 서 있는 건가요? 검사 결과는 심각했습니다. 혈관 곳곳에 협착이 있었고 일부는 이미 막힘 수준에 가까웠습니다. 뇌 엠알아이에서는 아주 작지만 뚜렷한 뇌경색의 흔적까지 발견되었습니다. 언제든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상태였던 겁니다. 가족들은 당장 수술해야 하는 게 아니냐며 불안에 떨었습니다. 저는 그들을 안심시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술은 마지막 방법입니다. 그 전에 우리 몸이 가진 회복력을 믿어봅시다. 그리고 자연이 준 무기를 활용해보세요. 그가 선택한 건 바로 매일의 습관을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오디, 블루베리, 석류, 이 세 가지 과일을 정해진 시간에 먹고 매일 삼십 분씩 빠르게 걷고 밤 십일 시 전에 잠드는 생활을 시작한 겁니다. 오 개월 뒤 다시 찍은 엠알아이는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혈류는 눈에 띄게 회복되었고 막혀있던 구간들도 다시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젠 머리가 또렷하고 일도 훨씬 잘 풀려요. 동료들이 놀랄 정도예요. 그는 이제 불안 대신 자신감을 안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박철미 씨의 회복은 짧은 시간 안에 이뤄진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하지만 어떤 변화는 더 깊고 더 오랜 시간에 걸쳐 천천히 완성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 주인공 정시 씨는 그런 경우였습니다. 그는 환갑을 넘긴 나이에도 놀라운 기억력과 집중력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매번 만나면 웃으며 이런 말을 하곤 했습니다. 제 친구들은 약 먹는 것도 자주 잊는데 저는 아직도 손자들 이름도 전화번호도 다 외웁니다. 정확히 무엇이 그의 뇌를 그렇게 젊게 유지시킨 걸까요? 그 비결은 특별한 약도 고가의 건강식품도 아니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과일을 꾸준히 챙겨 먹었어요. 특히 오디, 블루베리, 석류는 하루도 빠뜨리지 않았죠. 그는 그렇게 자연스럽게 습관을 이어왔습니다. 아침이면 냉동 블루베리 한 줌, 점심 식사 후에는 석류 주스 한 컵, 저녁엔 요거트에 오디를 넣어 간단하게 마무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뇌의 혈류는 활발했고 인지 능력은 오십 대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직도 손자들과 장기를 두고 정성껏 요리를 하며 삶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정시 씨는 말합니다. 건강은 특별한 게 아니에요. 작은 걸 꾸준히 실천하는 게 진짜 힘이죠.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단 하나였습니다. 자연의 힘을 믿고 매일 실천하는 습관을 만들었다는 것. 그리고 그 습관이 그들을 지켜낸 것입니다. 이수진 씨, 박철미 씨, 그리고 정시 씨, 세 사람 모두가 믿고 실천했던 공통된 건강 습관, 바로 세 가지 과일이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오디입니다. 혹시 오디가 왜 그렇게 짙은 보랏빛을 띠는지 궁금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 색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활성산소, 즉 혈관을 파괴하는 가장 위험한 적에 맞서 싸우는 자연의 방패입니다. 오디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분해하고 세포를 공격하는 유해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농촌진흥청에서 십팔만 명을 삼십 년간 추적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혈중 안토시아닌 수치가 높은 사람은 뇌경색 발병률이 무려 육십칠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디에는 씨삼라는 희귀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체내 흡수율이 뛰어나 우리 몸이 효과를 훨씬 빠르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루 종이컵 반 컵, 약 육십 지 정도면 충분합니다. 놀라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냉동 오디가 생오디보다 훨씬 더 강력하다는 사실입니다. 냉동 과정에서 세포벽이 깨지며 안토시아닌이 완전히 방출되어 흡수율이 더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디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부지런한 청소부이자 조용히 몸속을 지키는 경비병 같은 존재입니다. 오디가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든든한 청소부라면 블루베리는 그 청소된 혈관 속을 지키는 뇌세포의 수호자입니다. 미국에서는 블루베리를 브레인베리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이 작은 열매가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놀랍습니다. 블루베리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단순한 항산화제가 아닙니다. 이 성분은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회복시키는 능력으로 과학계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신시내티 의과대학은 치매 고위험군 노인들에게 매일 블루베리 스무디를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참가자들의 뇌 기능은 단순한 개선 수준이 아니라 기적처럼 회복되었습니다. 또한 오클라호마 주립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팔 주간 섭취한 사람들의 혈압이 평균 오 포인트 이상 낮아졌고 혈당 조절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였습니다. 특히 냉동 블루베리는 생블루베리보다 더 많은 안토시아닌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냉동 과정에서 세포벽이 파괴되며 내부 성분이 더 잘 흡수되기 때문입니다. 하루 오십 알 정도면 충분하며 아침 공복에 요거트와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극대화됩니다. 정시 씨가 매일 아침 블루베리를 챙겨 먹으며 또렷한 정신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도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블루베리는 노화를 늦추는 전사이며 뇌세포를 지켜주는 조용한 영웅입니다. 그 힘은 자연에서 왔고 지금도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오디가 청소부였다면 블루베리는 수호자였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 과일, 석류는 무엇일까요? 석류는 바로 혈관을 철벽처럼 지켜주는 방패입니다. 석류는 오랫동안 심장의 수호자라 불려왔습니다. 그 이유는 석류에만 존재하는 푸니칼라진 파니칼라진 이라는 독특한 성분 덕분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벽에 붙는 플라크의 형성 자체를 억제하고 이미 생긴 플라크도 서서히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플라크는 뇌경색과 심장마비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조용히 혈관을 좁히고 막아버리는 무서운 존재입니다. 이스라엘의 한 연구에서는 매일 백 퍼센트 석류 주스를 마신 사람들의 경동맥 혈류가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플라크가 삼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스페인 연구진은 석류 껍질과 씨앗에서 모든 성분을 추출하여 실험했는데 노화를 일으키는 세포 손상 자체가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석류의 효과는 단기간에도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단 삼 개월 만에 뇌혈류와 심장혈류가 동시에 개선된 사례는 매우 많습니다. 하루에 반 개 또는 백 밀리리터 정도의 석류 주스를 점심 식사 후에 섭취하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세 가지 과일을 함께 섭취했을 때 그 효과는 단순한 합 이상의 강력한 상승작용을 일으킵니다. 오디는 청소하고 블루베리는 보호하고 석류는 차단하는 구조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 삼각 조합이야말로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혈관 방패입니다. 이처럼 오디, 블루베리, 석류가 각각 청소부, 수호자, 방패 역할을 하며 혈관을 지켜주는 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그 힘을 가장 효과적으로 끌어올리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많은 연구에서 밝혀졌듯 시간대와 섭취 순서는 생각보다 중요한 요소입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언제, 어떤 방식으로 먹느냐에 따라 흡수율과 작용 방식이 크게 달라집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하루 세 번, 아침, 점심, 저녁에 나눠 섭취하는 황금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침 시작의 방패. 아침은 우리 몸이 밤새 에너지를 소모하고 세포들이 영양소를 간절히 원하는 시간입니다. 이때 냉동 오디 삼십 지, 블루베리 오십 알을 요거트와 함께 갈아 스무디 형태로 마셔보세요. 여기에 꿀 한 스푼을 더하면 천연의 단맛은 물론 항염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섭취할 경우 안토시아닌과 항산화 성분의 흡수율은 이 배 이상 증가합니다. 점심 회복과 정화. 점심 식사 후 삼십 분 뒤 체내 흡수가 안정되는 시점에 백 밀리리터 석류 주스와 남은 오디 삼십 직을 섭취하세요. 이 조합은 혈관을 정화하고 염증을 줄이며 심혈관의 활력을 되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이 시간대에는 당분 흡수 부담도 낮아져 당뇨가 걱정되는 분들에게도 안전합니다. 저녁, 휴식과 재생. 잠자기 전 몸은 하루 동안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면역력을 회복하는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때 블루베리 오십 알 또는 석류 반 개를 간식처럼 드세요. 자기 전 가볍게 걷기 십오 분과 함께하면 이 과일들의 효과는 혈관을 넘어서 전신 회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루 세 번 작은 과일 한 줌이 쌓이면 당신의 몸속 시간은 거꾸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정시 씨와 박철미 씨가 실천한 평범하지만 비범한 방식이었습니다. 물론 세 가지 과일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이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수진 씨와 정시 씨, 박철미 씨 모두는 과일을 먹는 것과 더불어 사 가지 생활 습관도 함께 실천했습니다. 그 습관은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나 당장 오늘부터 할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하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두 컵 마시기. 자고 일어난 몸은 탈수 상태에 가깝습니다. 차가운 물 두 잔은 혈액을 깨우고 뇌로 가는 첫 혈류를 맑게 만들어줍니다. 둘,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 혈관은 움직이지 않으면 굳어갑니다. 걷기 운동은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혈압과 당 수치를 자연스럽게 조절해줍니다. 셋, 밤 십일 시 이전에 잠들기. 수면은 혈관이 스스로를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늦은 잠은 그 기회를 잃는 것이고 몸을 조금씩 파괴하는 길입니다. 넷, 하루에 한 번은 웃기. 스트레스는 혈관의 적입니다. 반면 웃음은 혈관의 약입니다. 작은 웃음 한 번이 뇌 속 순환을 돕고 염증 반응을 낮춰줍니다. 이 단순한 사가지와 세 가지 과일을 함께 실천한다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조용히 뇌세포를 잃고 있고 누군가는 그 변화를 되돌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느 쪽에 서고 싶으신가요? 지금 바로 댓글에 당신만의 약속을 적어보세요. 나는 매일 블루베리 스무디를 마실 거예요. 나는 오늘부터 석류 주스를 점심에 마시겠습니다. 그 작고 단단한 약속이 바로 당신의 내일을 바꿉니다.